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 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것이 수표가 갖는 두 가지 모드죠. 예, 수표가 갖는 두 가지 모드. 자, 수표는 처음에는 숫자 모드를 가집니다. 예, 그래서 뭐 마침표라든지 단순 숫자 분수 기호라든지 쉼표라든지 또 줄 연결표, 또 빈칸 숫자표 이런 것들이 나올 때는 숫자 모드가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그 기호 다음에 나오는 숫자의 수표를 하지 않죠. 하지만 그 외의 기호는 이 숫자 모드의 기능을 막아버리기 때문에 예, 뭐 콜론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나와버리면 수표를 다시 해줘야 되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수표가 가지는 두 번째 모드가 뭐냐? 1급 점자 모드입니다. 이 수표는 1급 점자 모드도 만들거든요. 자, 그럼 이거는 언제 어디까지 효력을 미치고 언제 정지되는지, 자, 그것을 우리가 공부할 터인데, 자, 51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한번 봅시다. 자, 수표에 의한 1급 점자 모드는, 잘 보세요. 여기 잘 기억해야 됩니다. 빈칸, 그 다음에 하이픈, 대시, 1급 점자 종료표. 이것에 의해서 효력이 정지됩니다. 그러니까 수표가 딱 나오는 순간부터 모든 게 1급 점자 모드로 바뀌게 되는데, 근데 그러다가 빈칸이 나온다든지 하이픈이 나온다든지 대시가 나온다든지 1급 점자 종료표가 나오게 되면 그 수표가 가진 1급 점자의 모드는 끝이 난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 말하면 여기서 부호 작용 중에서 대시나 하이픈이 아닌 다른 게 나올 때는 어떻다는 거죠? 그럼 1급 점자 모드는 종료되지 않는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예시 봅시다. 자, E 슬래시 hour. 자, HOUR이죠. 자, E 슬래시 HOUR. 자, 여기 되면 자, E라는 게 일단 숫자, 저 수표 모드가 시작돼요. 수표 모드는 1급 점자 모드로 간다 그랬죠. 자, 그러면 일단은 자, 슬래시가 나오는 바람에 숫자 모드는 끝이 났죠. 숫자 모드는 끝이 났기 때문에 그 다음에 A 이거 125 이거는 H라고 보는 것이지 이걸 8로 보면 안 됩니다. 이거 8이 아닙니다. 만약 여기서 8을 쓰려면은 수표를 붙여야 되죠. 왜? 슬래시는 숫자 모드는 숫자 모드는 정지를 시켜버리죠. 근데 여기서는 지금 숫자 모드가 아니죠. 예, 숫자 모드는 이미 슬래시에서 끝났기 때문에 H는 그대로 갑니다. 예, 그대로 가죠. 자, 그대로 가고, 자, 그 다음에 또 이 수표는 1급 점자 모드를 가진다 그랬죠. 1급 점자 모드는 언제 정지된다 그랬죠? 예, 하이픈이나 대시. 근데 여기는 슬래시죠. 그럼 슬래시는 1급 점자 모드는 종료를 못 시킵니다. 따라서 HO, hour 할 때 OU 풀어줘야 됩니다. 묶음 약자 쓰시면 안 됩니다. 왜? 수표의 1급 점자 모드가 이 수표는, 아니 이 슬래시는 숫자 모드는 정지시켰지만은 1급 점자 모드는 정지시키지 못하기 때문이다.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그 밑에 거 봅시다. 그러면 E 하이픈 hour죠. 자, 똑같은 HOUR인데 근데 슬래시가 아니라 하이픈이 됩니다. 자, 하이픈이 되는 순간 어떻게 되죠? 숫자 모드도 정지되고, 예, 숫자 모드도 정지되고 1급 점자 모드도 다 정지됩니다. 다 정지되기 때문에 HOUR 여기서는 OU 묶음 약자를 쓸 수가 있죠. 자, 그래서 E와 hour 사이에 하이픈이 오느냐 슬래시가 오느냐에 따라서 쓰는 방식이 전혀 다르다. 요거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봅시다. hour 슬래시 3이죠. 자, 이제는 자, 아까랑 이제 순서가 서로 바뀌어 있죠. 아까는 숫자가 앞에 나오는데 이제는 숫자가 뒤에 나오죠. 자, 이렇게 되면 hour 이거는 뭐 아무런 제재를 받을 게 없죠. 예, 그렇죠? 자, 슬래시 있으니까 예, 그냥 hour에서 OU 약자만 써주면 되죠. OU 약자 hour 쓰고 슬래시 그냥 숫자 3. 예, 그렇게 표기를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 거 봅시다. 자, house 그 다음에 숫자 4 lease LEASE. 자, 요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우선은 이 house는 숫자 다음에 나오는 게 아니라 숫자 앞에, 자, 숫자 앞에 나오기 때문에 뭐 그 숫자가 가지는 뭐 1급 점자 모드에 걸리지 않죠. 그 앞에 나오니까. 앞에 나오니까 이때는 그대로 묶음 약자 있는 거는 그대로 묶음 약자를 해줘야죠. 자, 그러면 하우스 할 때 OU 약자 쓰죠. 그 다음에 숫자 4 쓰고 그 다음에 lease, LEASE. 자, 수표가 나오는 바람에 1급 점자 모드로 들어가죠. 그러면 LEASES EA 약자 쓸 수 있나요? 못 씁니다. 풀어줘야죠. 왜? 1급 모드이기 때문에. 그래서 LEASE 다 풀어주어야 한다라는 것 정확히 기억을 하시죠. 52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이제는 4TH죠. 4TH. 자, 4 숫자 모드 들어갔죠? 그럼 1급 모드이기 때문에 TH 약자 못 씁니다. 그냥 TH 풀어줘야 되죠. 자, 그 다음 거 1 ST 대시 그다음 will이죠. will, WILL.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복합적으로 아셔야 되는데, 자, 우선 1. 자, 1이 들어 이 숫자가 나오는 바람에 1급 모드로 들어가야죠. 그러니까 여기서 ST 약자 쓸 수 있나요? 못 쓰죠. 예, 1급 모드이기 때문에 다 풀어줘야 되죠. 그래서 1 ST 그 다음에 대시. 자, 대시 다음에 will, will 약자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하이픈이나 대시, 이거는 독립적인 상황을 만들죠. 독립적인 상황을 만들기 때문에 알파벳 단어 약자인 will 약자를 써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에 이 대시가 아니라 슬래시다. 예, 대시가 아니라 슬래시다. 이럴 때는 어떻게 되죠? 그럼 will 약자 못 씁니다. 왜? 슬래시는 비독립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나 여기는 슬래시가 아니라 대시죠. 대시는 독립입니다. 독립이기 때문에 will 알파벳 단어 약자 사용할 수가 있다. 자, 그 다음 거. 자, 4점. 4점 다음에 대문자 B죠. 자, 숫자 4가 시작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마침표. 이 마침표는, 예, 이거는 숫자 모드가 이어지죠. 자, 숫자 모드가 이어지지만은, 그 다음 B가 여기서 대문자 B죠. 자, 대문자 B는 대문자를 쿡 찍어주는 바람에, 예, 숫자 모드 다 끝나버리죠. 예, 그래서 대문자 찍고 B, 예, 이렇게 써버리면 뭐 아무런 숫자 모드에 영향을 받지 않죠. 하지만은 그 밑에 봅시다. 이 4.B, 자, 여기서는 B가 예, 소문자 B죠. small b입니다. 자, small b일 때는 자, 4.B 그냥 그대로 B를 쓰게 되면 어떤 문제가 되냐면 4.2 이 마침표는요, 숫자 모드가 계속 이어지죠. 이어지다 보니까 그냥 아무런 표 없이 B를 쓰면 이게 B가 아니라 2, 4.2가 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숫자 모드가 이어지기 때문에 마침표 다음에 예, 뭐 어떤 수표 필요 없이 그대로 쓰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게 숫자 2가 아니라 알파벳 B다. 예, 이거를 알려주는 기호 중에 하나가 1급 점자 모드인 5, 6점이죠. 그래서 B 앞에 1급 점자 모드인 5, 6점을 쓰고 B 해야지 4점 소문자 B가 된다라는 것 잘 챙겨주시기 바라고 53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이번에는 뭐냐면은요. 자, 숫자 3에다가 예, large CD, 즉 대문자로 CD가 써져 있습니다. 숫자 3에 대문자 CD. 자, 이럴 때는 어떻게 쓸까요? 그러면 이때 CD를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숫자 모드. 숫자 모드면 1급 모드라 그랬죠. 그냥 예, large, 그러니까 6.6점 CD 그대로 쓰면 그냥 3CD가 되는 거예요. 다른 게 어떤 특별히 어떤 다른 기호를 해줄 게 없죠.
자, 여기서도 뭐 CD니까 앞에다가 1급 점자 기호표를 해야 되지 않느냐? 할 필요가 없죠. 여기서는 1급 점, 어차피 수표가 1급 점자 모드이기 때문에 굳이 이 앞에 3 다음에 1급 점자 기호표를 해줄 필요가 없다. 예, 어차피 1급 점자 모드이기 때문에 그럼 이중 표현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다가 1급 점자 기호표 필요 없죠. 그래서 이제 시험 같은데 이런 데다가 1급 점자 기호표를 딱 만들어 놓죠. 그러면 속아 넘어가기 쉽죠. 예, 그렇죠. 자, 숫자 다음에는 1급 점자 기호표가 필요 없다. 왜? 숫자에 1급 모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그냥 3에다가 6.6점 CD 이렇게 찍어주면 되죠. 자, 그 다음 거 봅시다. 이번에는 3하고 CD인데 근데 그 사이에 하이픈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하이픈이 들어가는 순간에 어떻게 되죠? 이 숫자의 숫자 모드, 1급 점자 모드가 다 끝이 나버리죠. 따라서 하이픈 다음에 라지, 그러니까 대문자로 CD가 나올 때는 1급 점자 기호표를 해줘야 되죠. 왜? 이때 1급 점자 기호표를 안 해버리면 이 CD는 CD가 아니라 뭐죠? could 축어가 됩니다. Could. 자, 이 하이픈은 독립이라고 그랬죠. 독립일 뿐만 아니라 하이픈은 이 숫자의 숫자 모드, 1급 점자 모드 다 정지를 시켜버립니다. 따라서 그 다음에 나오는 CD에는 반드시 1급 점자 기호표를 해야지 3CD가 되는 거지. 그걸 표시를 안 하는 순간 이거는 3 could가 돼버리죠. 그렇죠. 예. 그러면 3 could 이렇게 돼버리면 저 이제 하이픈 다음에 만약에 3 하이픈 CD 그냥 1급 점자 없이 그냥 CD 이렇게 돼버리면 이거는 3 하이픈 could가 돼버린다는 거. 그거 챙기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거 봅시다. 자, 그 다음에는 자, 3에다가 예, 3에다가 뭐죠? 예, COULD 그야말로 could 약자가 붙어 있죠. 대문자로. 예, 3 다음에 대문자로 COULD could 약자가 붙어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어떻게 하죠? 그러면 이걸 일단은 두 가지 방법이죠. 하나는 잡아요. 하나는 숫자 3하고 3은 수표이기 때문에 1급 점자 모드로 들어가죠. 1급 점자 모드로 들어가게 되면 could 축어를 쓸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1.5급으로도 못 쓰죠. 완전히 1급으로 풀어줘야 되기 때문에 예, 숫자 3 쓰고 대문자 단어표 66 찍고 COULD 다 풀어줘야 되죠. 예, 그렇죠. 근데 3하고 COULD 너무 길잖아요. 요거를 간략히 쓸 수 있으면 써야죠. 그렇죠? 그 방법이 뭐가 있죠? 예, 1급 점자 종료표라는 게 있죠. 예, 5, 6점에 3점. 자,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3에다가 숫자 3 쓰고 여기서 이 숫자 1급 점자 모드를 종료를 시키고 could 약자를 쓰면 되죠. 그렇죠? 그래서 수표 3 쓰고 1급 점자 종료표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대문자 66하고 CD 이 could 약자를 쓰죠. 그러면 3 could. 그럼 이렇게 쓰면 칸수도 줄 수 있죠. 예, 그러니까 3 쓰고 그냥 COULD 다 풀어 쓰는 방식이 있고, 아니면 3 다음에 1급 점자 종료표를 하고 CD 축어를 쓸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선택은 뭐냐? 칸수를 줄일 수 있는 게 우선적입니다. 그러면은 일일이 다 COULD 이렇게 다 풀어 쓰는 것보다는 1급 점자 종료표를 해주는, 1급 점자 종료표를 하게 되면 두 칸 더 들어가죠. 예, 두 칸이 이제 1급 점자 기호표가 들어가지만 COULD, COULD는 이거는 다 풀어 써주는 것보다는 그냥 이거 1급 점자 종료표를 사용하는 게 더 칸수를 하나 더 줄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칸수를 주는 거는 1급 점자 종료표를 하고 CD 추가를 하는 게 더 칸수를 줄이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선호할 수밖에 없다. 우리가 약자를 선택할 때도 칸수를 줄일 수 있는 게 1차적인 원칙이죠. 또 그 외에 어떤 제한 조건이 있긴 하지만은, 자, 그 다음 것도 봅시다. 자, 29 finances죠. 자, 29 finances, FINANCES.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것도 29 finances. 자, 이거를 원래대로 쓴다면 어떻게 되죠? 자, 숫자 29를 쓰고 그 다음 finance, 자, F를 쓰려는데 이 F는 6으로 오인될 수가 있죠. 그래서 1급 점자 기호표를 써줘야 되죠. 29하고 1급 점자 기호표하고 FINANCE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렇게 쓰면 얼마나 깁니까? 너무 깁니다. 그럼 이렇게 길게 쓰는 것보다는 칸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그걸 써야 되죠. 어떤 방법이 있죠? 예, 1급 점자 종료표를 해야죠. 그래서 29 다음에 1급 점자 종료표를 하고 그 다음에 FINANCES. 자, 여기서 FIN, IN 약자 쓰죠? 그 다음에 ANC 약자 쓸 수 있죠. 그러면 얼마나 칸수를 팡팡 줄일 수 있습니까? 그렇죠? 이렇게 영어에서는 이런 기호를 사용해서 칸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그놈을 사용해야죠. 따라서 29 finances 여기서도 1급 점자 종료표를 숫자 다음에 해줌으로써 1급 점자 종료를 시킨 다음에 약자를 써버리면 되죠. 그러면 문제없이 깔끔히 해결난다.
자, 오늘 거 되게 중요하죠. 예, 차근차근 여러분들이 메모하시면서 계속 반복해서 들으시면 이해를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